따자하오, 문광일 중국어학원의 문광일입니다. 오늘의 문장으로 보는 필수 어휘. 와, 드디어 스무 번째, 스무 번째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逼라는 단어입니다. 逼, 逼 보신 적이 있는 단어죠. 逼라는 단어. 기본적으로 강요하다, 뭔가를 억지로 시키다 라는 동사의 형태로 많이 쓰이는 요 단어가 역시 회화체 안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자주 출현하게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영상과 함께 만나게 될 텐데요. 제가 나름대로 그래도 편집을 잘 못하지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노력이 어 그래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저희 강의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수업을 들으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구독 꼭 해주세요. 그리고 이왕이면 댓글도 좀 올려주시고 댓글에 네, 응원의 메시지 올려주시면 제가 그걸 또 보고 소심한 A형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구걸은 여기까지. 자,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장 먼저 한번 읽어보죠. 请务必.务必라는 단어는 반드시라는 단어, 一定이라는 단어와 좀 비슷합니다. 반드시. 그래서 请务必好聚好散,好聚好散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오늘은 몇 가지 표현이 요건 역시 회화체에서 많이 사용하는 보너스 용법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뭐 해달라? 务必好聚好散. 반드시 뭐 해달라? 好聚라는 건 기분 좋게 만났다가 好散, 기분 좋게 헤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남녀가 연애를 하다가 헤어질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쓰레기 같은 남자가 여자한테 야, 우리 좋게 헤어지자, 뭐 요렇게, 나 딴 여자 생겼어, 좋게 헤어져, 요럴 때 아주 쓰레기네 요놈이. 요럴 때 보통 많이 쓰는 말입니다. 我们好聚好散吧.我们好聚好散吧. 요렇게 보통 이야기하죠. 어쨌든 주인공이 请务必好聚好散, 당신들은 기분 좋게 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不要逼我,不要逼我 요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나에게 逼라는 건 강요하다, 재촉한다 이런 말인데 나에게 재촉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뭐야? 의미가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어떤 일을 저지르도록 나를 재촉하지 말아라. 이 안에는 협박적인 느낌, 협박의 말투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두 사람 좋은 말로 할 때 헤어져라. 더 이상 내가 못 참게 만들지 말고, 이게 不要逼我,不要逼我 요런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 중에 주먹을 부르는 멘트들을 날리는 이런 좀 얍삽이들이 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때려봐, 때려봐 뭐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你不要逼我,你不要逼我 요 말은 야, 나 못 참게 하지 마라, 요런 말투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드라마의 스토리는 몰라도 됩니다. 그냥 말투와 말의 빠르기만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드라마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请务必好聚好散。
不要逼我，请务必好聚好散，不要逼我，请务必好聚好散，不要逼我，请务必好聚好散，不要逼我，请务必好聚好散，不要逼我。
네, 이 번입니다. 이번 문장 좀 길지만 천천히 한번 볼게요. 앞쪽 내용은 어려운 게 아니니까. 你不答应,你不答应. 네가 나한테 승낙하지 않으면, 허락해주지 않으면 我就加到三千了.我就加到三千了. 나는 삼천 원까지 금액을 올린다. 요렇게 협박을 한 거예요. 이 드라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我的前半生이라는 드라마인데 그 안에서 어, 남자가 바람을 폈죠. 그래서 여자가 양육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양육비를 삼천 원으로 올려줘라 이랬더니 자, 남자애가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서 여자가 이렇게 말하죠. 你记住, 똑바로 기억해. 是你逼我的,是你逼我的 요렇게. 그럼 여기서 逼라는 단어는 뭐냐면 이것도 강요하다, 강제적으로 시킨다라는 의미가 있긴 있지만 여기서 쓴 회화체는 무슨 말이냐면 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라는 표현입니다. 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네가 날 이렇게 독한 사람으로 변하게 만든 거라고. 是你逼我的,是你逼我的. 나를 원망하지 마라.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다 라는 말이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아셨죠? 발음 한번. 是你逼我的,是你逼我的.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내가 이런 행동을 한 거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억양도 잘 들어보시고 분위기도 잘 살펴보시면서 두 번째 드라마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
네, 세 번째 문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먼저 읽어볼게요. 别提了,别提了. 많이 사용하는 간단한 회화체죠. 말도 마라. 别提了. 아우, 말도 마. 이런 표현. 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是罗经理,罗부장이 自己提的辞职, 스스로 낸 사직서다. 스스로 사표를 낸 거다. 근데 뒷문장 보세요. 但是我估计，但是我估计, 그러나 我估计 내 예상으로는 내가 추측하건대 也是被逼无奈.
也是被逼无奈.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被逼无奈라는 표현이 나왔죠. 여러분 被逼 이건 뭐예요? 강요를 당했다 요런 말이죠. 无奈라는 건 유감스럽다, 어쩔 수 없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함께 많이 사용합니다. 被逼无奈,被逼无奈. 그러면 어쩔 수 없었던 거다. 누군가에게 강요를 당해서 어쩔 수 없었다라는 표현을 被逼无奈. 그래서 이렇게 많이 써요. 누군가가 너 그때 나한테 왜 그랬냐? 왜 날 배신했어? 그럼 대답을 뭐라고 그래요? 我也是被逼无奈.我也是被逼无奈. 그럼 뭐예요? 나도 누군가에 의해서 강요당한 거라 어쩔 수 없었어 라는 이 긴 문장이 我也是被逼无奈 요걸로 해석이 되는 거죠. 아셨죠? 자, 이렇게 앞에 我估计라는 표현이 있는데 估计라는 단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국 사람들은 회화체에서 내 예상으론이라고 많이 사용하는 그런 습관적인 회화체예요. 요런 습관적인 표현들을 혹시 어, 교재를 통해서 배우고 싶- 배워보고 싶으시면 그 문광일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진짜 중국어 입말 패턴. 진짜 중국어 입말 패턴은 중급 수준이고요. 초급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중국어 문장 패턴. 아, 좀 찌질하다. 요렇게 대놓고, 네, 제가 쓴 책이니까 뭐 피피엘 해도 되잖아요. 대놓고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점에 가시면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laughs> 구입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어쨌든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逼라는 단어를 해결을 해드렸어요. 아, 어떤 분들이 놀라시네요. 삼 번 영상을 보지 않았습니다. 네, 책을 홍보하느라고 까먹었어요. 죄송하고요. 삼 번 영상 그럼 같이 한번 보고 오실게요. 하나, 둘, 셋, 뿅!
哎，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哎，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哎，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哎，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哎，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
자, 이렇게 세 개의 영상을 다 봤습니다. 어쨌든 逼라는 단어는 강요하다라는 뜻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앞에 被라는 단어가 붙으면 강요당했다 형태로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不要逼我, 나한테 강요하지 마라, 요런 말인데 간단하게 요런 문장 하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는 나에게 술을 마시라고 강요한다 그러면 他逼我喝酒. 그래서 逼我 뒤에 동사 하나 붙이면 그 행동을 하라고 강요한다. 요렇게 가장 기본적인 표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두 번씩 문장 읽어보고 쉐도잉하고 끝낼 테니까요. 꼭 발음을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상 속도로 진행하겠습니다. 일 번, 좋게 헤어지세요. 좋게 만났으니 반드시 좋게 헤어지십시오. 어, 괜히 나 못 참게 만들지 마시고. 请务必好聚好散，不要逼我。
请务必好聚好散，不要逼我。 네가 허락하지 않으면 나는 삼천 원으로 올린다. 똑바로 기억해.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你不答应，我就加到三千了。你记住，是你逼我的。 아, 말도 마세요. 로 부장님이 스스로 사직서를 내긴 했는데 내 예상으로는 아마 어쩔 수 없이 강요당해서 사표를 낸 것 같아요. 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别提了，是罗经理自己提的辞职，但是我估计也是被逼无奈。 여기까지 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센스 있게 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열심히 잘 선택해서 스물한 번째 이십일 번 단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